뉴욕 한인교사회가 오는 이십삼 일 원광 한국학교에서 각종 장애로 특수교육을 받는 자녀를 둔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무료 연수회를 개최합니다. 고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 한인교사회가 각종 장애로 특수교육을 받는 자녀들을 둔 한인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연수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에 플러싱 원광 한국학교에서 실시될 연수회에는 특수교육 분야 한인 전문인들이 자리를 함께해 학부모들의 대처 방안과 개별 상담을 나눌 계획입니다.
우리 가르칠 때 아이들의 emotional, 그다음에 personality, <clears throat> 그리고 교육적인 면 여러 면으로 다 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교실에도 보면은 좀 조금 delay 되네, 좀 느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아, 이 아이한테는 자꾸만 옆에서 힘을 주고 격려의 말을 해주고 그다음에 똑같은 걸 반복을 해가지고 가르치면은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거든요.
이번에 진행될 특수교육 학부모 연수회 시간에는 장애 자녀를 둔 사실을 알리는 데 어려워하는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특수교육 정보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아울러 미 정부 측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각종 혜택에 대한 설명도 곁들여질 예정입니다. 뉴욕 한인교사회 측은 이번 연수회를 통해 특수교육과 장애에 대한 한인 동포들의 편견을 바로잡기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주변에 있는 어머니들께서 아이가 있으면 말이 늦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르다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인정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언젠가는 정상 아들과 그렇게 겨룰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 생각을 하니까 어머니 조금 힘내시고 이번 세미나에 꼭 많이 오셔가지고 그런 좋은 정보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일에 개최될 특수교육 학부모 무료 연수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공일 구육공 삼삼이구로 문의하면 됩니다. 엠케이 news 고성원입니다.